비행기 정비를 단순히 고치는 일로 생각하는 항공사와 행복을 지켜내는 일로 생각하는 항공사. 뭐가 달라도 다르지 않을까요? 몇 명의 승객이 탔는가 보다 몇 분의 승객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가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? 티켓 값이 가볍다고 서비스의 무게까지 가벼워지면 안 되잖아요. 아무리 반짝이는 새 비행기라도 기본조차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 비행이 행복으로 기억될까요? 이 질문에 답이 되는 곳에서 우리의 진심은 시작됩니다.
Your joy is our destination.
PARATA AIR.